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소나무 이야기를 해볼게요. 제가 처음 귀농해서 어, 소나무 묘목을 구입해서 약 사백오십 주 정도 심었습니다. 우리 막내 동생하고 사 일 정도 심은 것 같아요. 소나무는 그래요. 일 년생 묘목이 있고요. 이 년생, 삼 년생 제각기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아, 이 년생 묘목을 구입해서 동생하고 봄에 열심히 예, 밭에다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그리고 일 년 조금 지났을까요? 어, 조경하시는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. 이 소나무 조경을 만들기 과정이 쉬운 것은 아니라고 그래요. 그리고 세월도 상당히 많이 걸린다고 그래요. 보통 십오 년에서 이십 년 그 정도 돼야 조경이, 조경으로 적합하다고 이야기 해 주더군요. 그래서 동생하고 상의하고, 그리고 이 부분을 소나무를 전부 뽑아내고요. 여기에다 이제 노타리를 치고, 동생이 여기다가 사과나무를 식재한 거예요. 마음은 아프지만 어떡하겠습니까? 돈도 많이 까먹었죠. <laughs> 그래서 지금 소나무를 지금 바깥에 어, 약 한 삼십 그루 정도 이렇게 남겨두고요. 모두 다 캐내버렸습니다. 캐내버리고, 어, 사과나무를 심고 그 밑에는 동생이 작년에 어, 메주콩을 재배를 했죠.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사과나무 심기를 잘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콩농사도 기계로 심기 때문에 요즘에는 엄청 간편해요. 그리고 가장 그 사-, 소나무를 재배하다 보면요, 풀 때문에 엄청 힘들, 힘이 들어요. 힘도 들고 풀 관리가 쉽지가 않습니다. 지금 보이는 소나무가 그때는 약 아주 어린 묘-, 묘목이었습니다. 뭐 이 년생인데요. 이 년생인데 해봐야 뭐 오십 센티미터 그 정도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. 그 정도 되는 이 소나무를 잘 관리를 했더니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기는 잘 자라요. 그리고 제가 와서 이렇게 전지전정도 하고요. 이렇게 보시면 전지전정 한 표시가 나죠. 그리고 이제 수형도 이렇게 좀 잡아줘야 되고요. 이 퇴비도 주고 비료도 주고 그랬더니 소나무는 삼 년 만에 이렇게 몰라보게 달라졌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달라졌고요. 저기 보시면 저기 퇴비가 있지 않습니까? 사과나무에 주는 퇴비인데, 동생이 한 번씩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퇴비를 듬뿍 주더군요. 그래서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고 있고요. 지금 밭가에만 약 서른 몇 그루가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지지대를 꼽아서 이렇게 처음에 심었을 때 지지대를 꼽아주고 바람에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었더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. 여기 한번 보십시오. 퇴비 준 모습이 편하죠. 퇴비 준 모습. 이렇게 지금 삼 년 동안에 이렇게 주간이 이렇게 팔뚝만하게 이렇게 굵어졌습니다. 그리고 천지를 하게 되면요, 정지 전정을 하게 되면 보면 가지, 그 가지 사이에 보면 V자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나중에 이렇게 수형을 예쁘게 또 잡아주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. 그 어린 소나무가 벌써 이렇게 변했죠. 한 십오 년만 자라면 엄청 자랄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는 소나무를 뽑아내지 않는 이유는 여기 한번 보십시오. 비가 많이 오면 산태가 날까 싶어서 일부러 여기 밭가에다가 이렇게 소나무를 쭉 심어 놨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예, 소나무 이름은 적송입니다. 적송. 해송은 아니고요. 적송이에요. 적송인데 적송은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? 세월이 흐르면 멀리서 봐도 벌겋게 보이는 게 참 아름답더군요. 저는 옛날부터 이 소나무를 참 좋아했습니다. 여기까지 소나무를 심었던 거예요. 여기까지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콩농사를 지었지 않습니까? 여기까지 저 위에 지금 사, 사과나무를 심었죠. 저기까지 이렇게 사백오십 주를 넘게 심었어요. 동생하고 사 일 넘게 심은 것 같아요. 사 일, 사 일 넘게 심었는데 고생한 보람은 없습니다. <laughs> 고생한 보람은 없는데 <laughs> 좀 미련도 남고 그렇긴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바깥에 있는 소나무라도 잘 관리해서 뭐 기왕 뭐 엎질러진 물은 퍼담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포기하기를 잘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정원수로 만들려면 뭐 십 년에서 보통 십오 년, 이십 년 그 정도 소모가 되는데요. 그때까지 어떻게 기다리셨습니까? <laughs> 솔직한 제 대답입니다.
그리고 지금 정원수로 이렇게 몇 년 전부터 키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, 소나무 판매하기도 요즘 힘들고요. 또 뭐 반출하는 거는 예, 구청에 가서 뭐 반출 신고 이렇게 하고, 재배하는 거는 반출 신고만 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예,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요즘 뭐, 음, 그렇게 요즘 그런 것 같아요. 밭에서 재배한 거는 예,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 재선충 때문에 예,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우리 고향에는 이렇게 먼 산에 이렇게 보더라도요, 아직 재선충 걸린 나무는 한 번도 보지를 못했어요. 뭐 바람에 쓰러져서 이렇게 잘못된 그런 모습은 봤지만 아직은 재선충으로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베어내, 베어내고 그런 건 아직 못 봤습니다. 예, 소나무는 늘 푸르고 그러니까 참 좋은 점은 많아요. 그 밭가에 이렇게 몇 그루 심어두면 음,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, 이 녀석은 제가 좀 특별 관리를 이렇게 했더니 이 모양이 조금 이렇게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동생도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사과나무를 아, 심어서 이렇게 지금 잘 관리하고 있고요. 퇴비도 지금 엄청 많이 줬네요. <laughs> 퇴비도 많이 줬고, 동생은 또 자연휴양림에 지금 어, 일을 하고 있어요. 일을 하고 있으면서 틈틈이 이렇게 시간 나면 사과나무도 돌보고요. 귀농은 저보다 몇 개월 일찍 했어요. 일찍 했고, 동생이 귀농하는 바람에 저도 좀 빨리 예, 귀농을 했어요. 그런데 귀농하는 것도요, 잘 생각하고 오셔야 됩니다. 어디로 갈 것인가, 또 귀농을 해서 어떤 농사를 해야 될 것인가, 그렇게 사전에 철두철미하게 알아보시고 그렇게 내려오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또 편하게 살기 위해서는 기촌화 하시는 분은 아름다운 뭐 공기 좋고 물 좋고 아, 이런 곳에 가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예, 소나무 시간도 참 많이 걸리고 아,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